오늘 내륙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접는 우산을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릴 수 있는 만큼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낮 기온이 28도를 웃돌면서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종일 서늘하겠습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밤부터 비가 시작돼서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은 종일 서늘하겠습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한 가운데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내일 아침까지 비가 내리겠고, 다음 주 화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수요일에는 전북과 경북 지역까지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나면 더위도 한풀 꺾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서쪽 지역에 계신 분들은 마스크를, 내륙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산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